여러분, 1이 사라지지 않고도 상대방이 보낸 카톡 보고 싶지 않으셨나요? 실수로 보낸 카톡을 수정하고 싶었던 경험도 있으셨을 거예요. 이제는 가능합니다. 카카오가 if kakao 25를 열고 출시 15년 만에 가장 큰 폭의 변화를 발표한 건데요.
이 정도 규모의 변화는 카카오톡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의 일상을 보다 쾌적하게 변화시킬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
우선 채팅 탭 기능입니다. 채팅방 폴더 기능이 도입돼 가족, 친구, 직장 등 카테고리별로 채팅창을 분류해서 볼 수 있고요. 읽지 않은 카톡만 모아둔 안 읽은 폴더도 생성돼요.
회사, 학교, 친구 채팅방이 뒤섞여서 복잡한데 따로따로 분류는 안 되나?
또 보낸 메시지는 24시간 내 수정이 가능하고요. 수정된 말풍선에는 수정된 표시가 붙는다고 하죠. 채팅방을 살짝 당기거나 꾹 눌러서 읽지 않은 메시지를 미리 보는 기능도 연내 도입될 예정이래요. AI 기능도 대대적으로 도입된다고 하는데요. 카톡 채팅 탭에서 별도 앱 설치 없이 챗GPT를 바로 사용 가능하게 할 예정이고요. 보이스톡의 통화 녹음, 텍스트 변환, AI 요약 기능이 적용된다고 합니다. 기기 종류나 통신사와 관계없이 누구나 통화를 녹음할 수 있고 녹음된 내용은 kakao AI가 자동으로 정리, 검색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전부터 언급됐던 인스타그램과 같은 피드형 UI도 소개됐는데요. 바로 친구 탭 기능이에요. 프로필 변경 내역이나 게시물을 타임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. 공개 범위도 직접 설정할 수 있대요. 역대급 변화에 이용자들의 반응은 뜨겁습니다. 드디어 일 사라지지 않고 미리 카톡 내용을 알 수 있다. 업무 대화랑 친구 대화 섞이는 게 불편했는데 편리하다라는 반응이 있었고요. 반면 프로필 내역이 화면을 가득 채워 불편하다. 광고를 봐야 하는 탭이 생겨 피곤하다는 의견도 있었어요. 큰 변화의 바람을 불어온 카카오톡의 업데이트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느덧 가을입니다. 여러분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안녕!